아파요?
아니, 저 이거 아프기도 아픈데
어, 어디가 아파요?
마음이 마음도 아픈데 지금 그 그게 아니라
네, 안녕하세요, 사모님. 여기 태안부동산 조아정 중개사라고 하는데요. 그 손님이 오늘 찾으시는데 혹시 보증금 보증 좀 가능할까요? 네. 운전 중이라 십 분 있다가.
비밀번호는 아, 십 분 있다가 음, 잘했어.
아니, 십 분 있다 연락 전화를 주신대.
아까 처음보다는 낫다, 야. 아까 처음보다는 낫다. 조화정인데요 이렇게 하지 마. 조화정입니다. 그러니까 너가 처음에 전화를 했을 때 저는 이제 태양부동산의 조화정인데요, 조화정 공인중개사인데요 이런 식으로 인데요가 나오거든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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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
그러니까 말투에 입니다랑 이에요, 입니, 인데요 이가 있는데 입니다는 너무 좀 이제 올드한 느낌인 거고 이에요는 좀 이제 괜찮지.
입니다. 이에요. 응, 이에요.
근데 인데요는 어, 나 있는데, 그러니까 난데, 난데가 난데, 난데 일단 난데, 어, 그러니까 너가 상급자 느낌으로 가는 거야.
아, 내 말투가 들어가. <laughs> 난데. 아, 네.
인데, 예, 그러니까 이에요, 뭐 처음 인사드리죠 이런 식으로 뭔가 좀 친해질 수 있는 멘트를 날려라.
알겠습니다.
S 장류 했었어? 너 저번 주인가? 오늘 화요일인가?
아, 그 문자 보내라고? 했던 거, 그거 얘기하는 거.
오늘 뭐 그래 화요일 날 그치 문자를 보내야지. 매물을 따야 될 거 아니야.
어.
매물 딴다며.
알았어.
어.
이거 근데 마땅한 매물 없, 없어요. 이렇게 말해?
그러니까 문자로 보내. 그러니까 너 지금 이제 그 전화로 하지 말고 이미 볼장 안 볼장 다 본 사람들이잖아.
그,
그 아, 아줌마는. 하...
왜 또 한숨을 쉬나요?
요즘 진짜 현타와.
왜?
<laughs> 어?
왜?
그냥 그냥 하고 싶어서 하는 일이거든, 부동산 일이.
응, 응,
원래 내가 퇴사 다녔잖아. 회사 다닌 거지. 퇴사하고 부동산 일 하면 돈 핵 많이 벌 줄 알았지.
응.
근데 핵 많이 벌긴지도 않고 간간히 먹고 산다라는 느낌이랄까?
오늘은 어디 가시는 건가요?
오늘은 투룸이요.
투룸이요?
<laughs> 네. 가시죠. 불을 키나 안 키나 거기서 그럴 것 같은데, 그죠?
조명이.
네. 십삼만 원에서 이십오만 원이다.
어, 에스디아이는 대신 엄청 비싸고 가격대가.
음, 이거 비싸다.
어.
음.
동인에게 많은 선택을 해야 합니다. 에이치에프 즉 한국주택금융공사는 임대인의 동의 없이도 보증금을 보호할.